안녕하세요. 장군풍수입니다. 가족사진과 조상사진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어떤 집은 조상사진이 부엌 옆에 걸려있고 어떤 집은 거실 티비 위에 가족사진이 쭉 나열되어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진들의 위치가 집안의 기운, 가족 간의 대화, 심지어 자녀의 성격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풍수에서는 사진을 기억을 품은 기물이라 말합니다. 기억은 감정을 불러오고 감정은 기운을 움직입니다. 즉, 사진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공간의 흐름을 바꾸는 매우 강력한 상징물인 셈이죠. 만약 조상사진을 잘못된 곳에 뒀다면 끊임없는 다툼, 의욕 저하, 원인 모를 불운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족사진을 복이 흐르는 자리에 두면 이상하게도 대화가 많아지고 웃음이 늘고 건강이 따라오기도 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복을 부르는 가족사진의 위치, 불화를 부르는 조상사진의 배치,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진 하나 잘 옮겼을 뿐인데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수많은 상담자들이 입을 모아 말한 바로 그 변화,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가족사진 어디에 두면 집안이 화목해질까? 가족사진은 단순한 인테리어 소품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사진을 기억의 기운을 담은 물건으로 보며 그 사진을 보는 사람의 감정과 에너지를 직접 자극한다고 봅니다. 특히 가족사진은 집안의 유대감과 화합, 감정의 온도를 좌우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합니다. 일. 가족사진을 절대 두면 안 되는 장소. 화장실이나 그 인근 벽. 물의 기운이 강하고 정화와 배출의 장소인 화장실은 가족사진을 두기에 가장 부적합한 공간입니다. 이곳에 사진을 두면 가족 간의 유대감이 씻겨나가고 갈등이나 오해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변기 맞은편 벽이나 욕실 옆 벽은 피하세요. 침실 머리맡, 특히 부부 침대 위. 부부 침대 위에 아이들과 찍은 가족사진을 걸어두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는 부부관계에 제삼자의 시선을 끼워 넣는 행위가 됩니다. 풍수적으로 침실은 부부만의 사적 공간이며 부부 에너지의 조화를 위한 집중 공간입니다. 여기에 가족사진이 걸리면 애정운이 분산되고 부부간의 거리감이 생기거나 육체적 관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단 중간 벽면. 계단은 에너지의 흐름이 빠르게 이동하는 구간입니다. 가족사진을 걸면 흐름에 방해가 되거나 가족 간 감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단 중간에 가족사진을 걸어둔 집에서 자녀가 이유 없는 불안과 짜증을 느낀다는 상담이 많았습니다. 냉장고나 전자기기 위쪽. 가족사진을 전자레인지, 냉장고, 티비 위에 두는 경우도 흔한데 이 위치는 에너지의 파장이 강하고 기계 전자파가 사진의 감정 기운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가족 간의 소통이 단절되거나 서로의 말이 잘 통하지 않는 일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가족사진을 두면 좋은 위치. 거실 남서쪽. 풍수에서 남서쪽은 어머니, 가정, 사랑, 화목의 기운을 상징하는 방위입니다. 여기에 가족사진을 두면 집안 전체에 따뜻한 분위기와 안정감을 불어넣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나무 프레임을 활용하면 안정적인 목의 기운과 함께 화합의 기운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자주 보는 공간, 티비 옆, 소파 맞은편 벽. 이 자리는 자연스럽게 가족 모두가 눈길을 주는 위치입니다. 사진은 자주 볼수록 그 에너지가 강해지고 가족 사진이 있는 자리에서 웃고 떠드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좋은 기억의 흐름이 집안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복도 끝 벽면. 막힌 자리 말고 조도가 좋은 곳. 복도 끝 벽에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곳에 가족 사진을 두면 집의 흐름 끝에 따뜻한 기운이 닿아 안정적인 마무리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단, 너무 어둡거나 차가운 분위기의 벽은 피하시고 따뜻한 톤의 조명이나 식물과 함께 배치하면 더욱 좋습니다. 삼. 가족 사진은 많은 게 좋을까, 적은 게 좋을까? 사진이 너무 많으면 집안의 기억의 기운이 과도하게 퍼져 현재 에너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낡고 오래된 사진이 군데군데 걸려있는 경우 무거운 기운이 공간을 눌러 현재의 활력을 막습니다. 가족 사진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 위주로 선별해 적절한 위치에 하나에서 세 개 정도 배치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히 웃고 있는 표정, 따뜻한 햇살이 있는 사진이 기운을 좋게 해줍니다. 조상사진, 그 자리가 복을 부르기도 하고 불화를 부르기도 한다. 조상사진과 영정사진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시간의 에너지를 품은 기물이라 봅니다. 즉, 조상사진이 놓인 자리는 그 집안의 뿌리 에너지가 흐르는 자리이자 현재 세대와 조상 간의 연결 통로가 되죠. 하지만 이 에너지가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면 집안의 원인 모를 우울감, 이유 없는 다툼, 기력 저하 같은 현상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일. 조상사진을 두면 안 되는 대표적인 위치. 침실. 조상사진은 아무리 사랑하는 존재라 하더라도 이미 저 세상에 있는 분들의 에너지를 담고 있기에 살아있는 사람의 사적인 공간인 침실과는 맞지 않습니다. 특히 침대 맞은편에 걸린 조상사진은 무의식 중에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숙면 장애, 이유 없는 피로감, 관계 위축 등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엌이나 식탁 근처. 음식과 생명의 기운이 흐르는 부엌은 활기와 생명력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조상사진을 두면 산 기운과 음의 기운이 충돌하게 되어 음식의 맛이 없어진다거나 가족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조상사진 앞에서 음식을 먹는 것도 풍수적으로는 부적절한 조합입니다. 현관 정면. 현관문을 열었을 때 바로 마주 보이는 자리는 집의 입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곳에 조상사진이 있으면 새롭게 들어오는 기운이 억눌리거나 방문자에게도 무거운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풍수적으로는 손님과 기운이 잘 드나드는 공간에 조상 에너지를 배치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 조상사진을 두기에 가장 좋은 위치. 작은 방 한쪽 벽면 북쪽 또는 북서쪽 방향. 풍수에서는 북쪽 또는 북서쪽을 조상과 정신의 방향이라 부릅니다. 이 방향에 조상사진이나 영정사진을 두면 집안의 뿌리 에너지가 안정되며 가족 모두에게 든든한 정신적 기둥이 생긴다고 봅니다. 특히 조명이 너무 밝지 않은 은은한 공간, 향 한 자루 켜둘 수 있는 자리가 이상적입니다. 가족이 자주 드나들지 않는 서재, 명상 공간. 조상사진은 일상생활 공간보다는 조용하고 고요한 에너지가 흐르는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재 한쪽 벽면 혹은 명상을 위한 공간 한켠에 배치하면 자연스럽게 조상에 대한 존경심과 연결되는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독 액자에 정돈된 상태로 여러 장의 조상사진을 한 벽에 다닥다닥 걸어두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너지 과부하가 생기거나 서로 간의 기운이 충돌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각 사진마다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단정한 액자에 넣어 고요한 분위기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 영정사진은 꼭 따로 둘 필요가 있을까? 풍수적으로 볼 때 영정사진은 일반 조상사진과는 다른 에너지를 지닙니다. 사진을 찍은 시점이 돌아가시기 직전이며 그 사진을 보는 이의 감정 또한 애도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영정사진은 가능하면 거실, 침실, 부엌 등 생활 공간에서는 치우고 작은 방 안쪽이나 제사 공간 혹은 별도로 마련한 공간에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이별의 슬픔을 충분히 겪은 후라면 영정사진을 따뜻한 프레임에 담아 감사의 에너지로 전환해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 실제 사례. 조상사진이 집안 분위기를 바꾼 순간 한 상담자는 늘 이유 없이 가족 간 대화가 단절되고 자녀가 아침에 피곤하다고 학교를 자주 빠지는 일이 반복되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집은 부엌 옆 벽에 영정사진 두 장이 걸려 있었고 사진 바로 아래에는 반찬을 놓는 작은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사진을 북서쪽 조용한 공간으로 옮기고 조명을 조금 줄인 뒤 단 이 주 만에 가족 간 대화가 늘고 자녀의 피로감도 현저히 줄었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에너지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은 그 에너지를 지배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사진의 위치만 바꿔도 운이 달라집니다. 가족사진은 사랑과 추억의 기록이며 조상사진은 뿌리와 정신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소중한 사진들이 집안의 흐름에 맞지 않는 위치에 놓이면 그 에너지는 오히려 부담이 되거나 가족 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공간이 곧 운이라고 합니다. 사진 하나, 액자 하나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고 그 기운이 어떻게 흐르느냐에 따라 집안의 분위기, 가족 간의 관계, 나아가 자녀의 성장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볼 수 있는 사진 풍수 팁. 가족 사진은 거실 남서쪽 밝고 따뜻한 곳에 두세요. 가족 모두가 자주 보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침실과 부엌에는 가족사진, 조상사진을 피하세요. 특히 부부 침대 머리맡은 노. 조상사진은 북쪽 또는 북서쪽 고요하고 정돈된 공간에 제사 공간이나 서재가 가장 적합합니다. 너무 많은 사진은 기운을 분산시킵니다. 소중했던 순간 위주로 한 장에서 세 장만 선별하세요. 사진을 바라볼 때 기분이 무거워진다면 그 자리를 다시 점검하세요. 감정은 가장 정확한 풍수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때로 아주 사소한 변화가 생각지도 못한 행운과 평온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걸 잊곤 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집안에도 따뜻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흐를 수 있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장군풍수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